칠 피트 트램폴린 상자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사진에서와 같은 상자로 배송됩니다. 상자를 열면 다음과 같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을 하나하나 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에서 하나하나 꺼내시면 영상에서 보이시는 대로 구성품이 있습니다. 그러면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을 하실 때는 장갑을 끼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 조립하실 때는 연두색 하부 지지대를 세 개가 필요합니다. 또한 프레임, 짧은 프레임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닐봉투 안에 마개가 있는데요. 이 마개를 꺼내시면 처음 조립을 시작합니다. 처음 조립하실 때는 이 구멍에 짧은 프레임을 넣어줍니다. 구멍을 잘 맞추셔서 끼워주셔야 합니다. 구멍에 짧은 프레임을 끼워서 맞춰줍니다. 그런 후에 검정색 플라스틱 마개로 끼워줍니다. 잘 안 맞으실 때는 스패너나 망치를 이용해서 두드려 주시면 껴줄 수 있습니다. 다른 곳도 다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곳을 이렇게 똑같이 진행합니다. 여섯 곳에 짧은 프레임을 다 끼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검정색 고무 마개를 끼웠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짧은 다리 플라스틱 지지대를 철 프레임에 끼워줍니다. 그런 다음 다른 곳도 다 여섯 곳 모두 끼워줍니다. 끼우신 후에는 보시면은 짧은 곳을 아래에 맞추어서 끼워줍니다. 긴 부분이 위로 올라와야 합니다. 짧은 쪽이 아래로 가게 끼워줍니다. 이때 나사는 나중에 할 것입니다. 조립하시다가 조립이 안 되면 힘으로 세게 눌러주면 들어. 여섯 곳 모두 짧은 하부 플라스틱 연두색을 끼워준 뒤에 삼각형 철 프레임을 끼웠습니다. 긴 프레임을 이제 연결할 것입니다. 연결하실 때는 스프링을 낄 수 있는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이 위로 올라오게 끼워줍니다. 사이드 프레임을 다 연결한 모습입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 이 구멍이 위로 올라오게 조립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사는 아직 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반드시 긴 부분이 위로 올라와야 합니다. 다음 조립은 이 가느다란 일자 프레임을 연결할 것입니다. 일자 프레임에는 이렇게 구멍이 있는 프레임을 끼시면 됩니다. 일자 프레임에는 삼각 프레임에 끼워서 구멍을 맞춰줍니다. 그런 다음 나사를, 긴 나사를 연결합니다. 긴 일자 프레임을 다 낀 모습입니다. 여섯 곳에 모두 끼워주었습니다. 매트를 다음은 연결할 건데요. 끈이 있는데 이 끈을 여섯 면에 묶어줍니다. 여섯 면의 끈을 다 묶어주었습니다. 다음은 스프링 연결을 할 것인데요. 스프링을 끼우실 때는 사용 설명서를 참조하셔서 대각선 방향으로 한 곳을 다 꽂지 않으시고 돌아가면서 한 면 한 면 꽂으십니다. 꽂을 때는 안에 동봉되어 있는 도구를 이용하시면 더욱 편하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모든 곳에 스프링을 꽂아줍니다. 스프링을 다 꽂으셨다면 다음은 영상에서 보이는 이 기둥에 스티로폼을 넣을 겁니다. 스티로폼을 넣으실 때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약간 더 짧은 스폰지를 이 기둥에 넣어줍니다. 여섯 곳 모두 다 이렇게 끼워줍니다. 위 기둥을 조립하실 때는 이렇게 꽂으신 다음에 조립하시면 힘드십니다. 아래에 보시면 영상에서 보이는 모습으로 만드셔서 스티로폼을 끼워주시고 그 다음 이 부분을 딸깍 연결해 주신 후에 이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연결해 주시면 더욱더 편리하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그럼 그 모양을 만들어 주셨으면 영상에서 보이시는 대로 위에 꽂아줍니다. 이렇게 위 기둥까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이곳에 이제 겉면 망을 칠 것입니다. 이제 망을 씌워주겠습니다.
망을 씌우셨으면 여기에 있는 찍찍이를 서로 부-, 잘 붙여줍니다. 안쪽에서 하시면 더욱더 쉽게 찍찍이를 부착할 수 있습니다. 세면 모두 이렇게 찍찍이를 붙여줍니다. 망을 다 덮으셨으면 마지막으로 망에 달린 끈을 프레임에 튼튼하게 묶어줍니다. 묶는 방법은 따로 없으니 원하시는 대로 튼튼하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끈까지 묶어주면 짠! 칠 피트 조립이 완성됩니다. 내열성, 내구성이 아주 좋은 피피 재질 하부 프레임 헬마 점핑 칠 피트 트램폴린. 튼튼한 헬마 트램폴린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에어로빅 대체, 하체 근력 강화, 점프를 즐겨보세요.